안녕하세요. 일제 picus라는 에어 rivet gun입니다. 이 메이커는 picus지만 뭐 다른 rivet도 전부 다 같은 내용입니다. 일단 뭐 요 inlet 쪽에 이 니플이 다 망가져서 열처리된 니플로 교체했고요. 지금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게 사용자분이 이 내용을 잘 모르고 뭔가 잘 안 되니까 이 노즐을 원래 길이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노즐을 이렇게 끝을 갈았습니다. 이렇게 갈면 이 노즐은 이 스핀들, 이 실린더가 당기고 리턴을 할 때 스프링 힘에 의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닿여지게 됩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닿여지면서 요 조를 이렇게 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 자, 요 상태에서 요 노즐은 요 하우징에 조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여기 지금 보이지는 않겠지만 내부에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데 요 실린더가 끊고 리턴을 하고 요 노즈의 조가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요 노즈 요 taper 각과 요 조의 taper 양 때문에 이렇게 걸리게 되는데, 이렇게 눌러지면 요 피스톤이 앞으로 오면서 요 조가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. 벌어지면서 요 리벳 못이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전체가 앞으로 많이 나올수록 요 리벳 못이 아주 슬라이딩하게 잘 들어가게 되는 거고, 여기 뒤로 갈수록 요 노즐과 이 조를 벌여주지 못하니까 여기 뒤로 후퇴를 하면 요 리벳 못이 잘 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 경계선에서 요 피스톤 요 좀 홀딩, 요 홀더, 요 당기는 드로우 홀더 요 자체가 앞으로 오느냐 뒤로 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요게 요 리벳 못을 무는 위치가 좀 달라지게 됩니다. 어쨌든 이렇게 잠갔을 때, 요 리벳 못을 잠그고 끼웠을 때, 뒤로 후퇴를 한 상태에서는 요게 잘 안 들어가고 앞으로 나올수록 잘 들어가게 됩니다. 그 중간점에 안 들어가는 곳과 잘 들어가는 그 중간점에 딱 맞춰 가지고 세팅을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여기 한 방에 딱 끊어냅니다. 물론 뭐 이게 충분하게 뒤로 가 있어도 끊을 수 있습니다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뭐 서덴이라든지 이렇게 좀 강력한 것들은 이런 못 끊을 수가 있으니까 요 부분을 잘 세팅을 잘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 내부에 오일이 가득 차 있어야 되고요. 이 오일이 빠지면 이게 두 번, 세 번 당겨야 끊어집니다. 자, 지금 오늘 영상에 담을 것은 기본적으로 오일은 가득 차 있어야 되고 요 노즈와 조의 간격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참고로 이 리베트도 마찬가지고 어떤 리베트들은 근본적으로 설계에서 좀 문제가 있어 가지고 이 자체가 잘 조정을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요것도 여기에서 좀 선반에서 깎아서 좀 길이를 줄였는데 설계에서부터 이 안 되는 것들은 이제 전문가가 세팅을 해야 됩니다. 전화가 오는 바람에 영상이 끊겼습니다. 자, 어쨌든 지금 요 리벳건은 근본적으로 스프링이 다 눌러졌는데도 불구하고 스프링이 다 눌러져서 이게 조절을 해도 스프링 때문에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이 사용자분이 나름대로 해본다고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뭐 스페이서를 끼우고 이랬는데 근본적으로는 이 스프링이 좀 문제가 있었고요. 그리고 이 설계에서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지금은 세팅은 원활하게 잘 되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